이게 이제 크라니시님이 그 다음팟에 방송하시면서 돌리던 덱이었거든요. 진실된 노루. 원래 노루는 이렇게 빅 덱 하수인을 돌리면서, 예, 큼직큼직한 하수인들로 상대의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 게 노루의 그 본질이지, 맨날 이게 무슨 주산하고 논 것도 아니고 3 더하기 6은 14, 3 곱하기 6도 14, 3 나누기 6도 14, 맨날 14, 14, 14만 하고 있는 게 그게 노루가 아니야. 진실된 노루는 요렇게 빅덱으로 하수인 싸움 하는 거야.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전사? 전사에게 숲의 수호자가 필요한가? 가자 가자. 아니야, 전사한테 숲의 수호자가 굳이 필요할까? 급성이나 정자를 찾아오는 게 낫지 않을까? 박밀이면 급성 안 나온다.
자연을 위하여,
아재 하스스톤도 알파고가 나올까요? 오, 그러고 보니까 하스스톤도 알파고가 도전할 수 있는 영역이다. 근데 운빨로는 인간에게 이기기 쉽지 않을 텐데.
자연을 위하여,
인간의 운빨을 과연 컴퓨터 기계 따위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미 오토가 과거의 오토로 이미, 아 그래? 이미? 그런 거였어?
자연을 위하여.
알파고가 과연 로스붐티를 막을 수 있을까?
어디를 공격할까요?
가볍게 무기 하나 빼볼까요, 이제?
이제 뭘 할까?
상대는 박밀인 것 같죠? 아기님 후원 고마워요. 얘는 실바나스 침묵 거는 용도로 아껴놓을까요? 그러면? 숲수는?
진실이 빛의 방패입니다.
자연을
아니, 박밀이면 실바 쓰지 않나? BGM은 테일즈 위버요.
영웅이여, 대마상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와, 트루아트 나왔다. 무섭다.
실수였군.
정의가 승리합니다.
소누나는 티리온 대체이냐고요? 소누나는 소누나예요. 누군가의 대체가 아니고 그냥 그 자체로 아름다운 소누나.
제가 막아드리죠.
박밀 안 나오나? 나 이거 내면은 박밀 쓸 줄 알았는데 박밀이 없나봐요 아직.
정의가 승리합니다.
자연을 위하여.
그 나이샤 맞을 것 같아서 뿌리들기 안 했거든요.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어차피 이 덱에서 나이샤를 맞을 만한 애가 말로름밖에 없어요.
제가 막아드리죠.
정의가 승리합니다.
자연을 위하여.
박밀이면 천천히 가자. <laughs> 서두르지 말고.
아재 왜 자꾸 나이샤라 그래요? 아, 카오스 때문에 그런가 봐. 카오스에는 나이샤 아니었나? 야, 그래도 정고정이 카드 교환 효율 상당히 좋았어요. <laughs> 3대1 교환했죠.
정의가 승리합니다.
얘가 침묵 맞으면 좀 그렇지. 박밀이 침묵을 쓸까?
그 하수인이 자연을 위하여,
부엉이 한 장은 쓰지 않을까? 근데 안 썼던 것 같아. 저기 내가 평소에 시청했던 코리아님 같은 경우에는 침묵을 안 썼던 것 같아. 실바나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바나스 나오면은 나 이거 쓰려고 아껴놓고 있어.
자연을 위하여,
출동! 자, 마격 뺐고요. 말로르는 다시 나올 거야. 잠깐, 이거 지금 하면 터지지 않나?
어디를 공격할까요? 자연을 위하여,
카드 한 장씩 한 장씩 천천히 교환해요. 이거 탈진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피 올라왔다. 우리 덱에는 무기를 부실 수 있는 카드가 없죠. 나이사는 한 장 있겠지, 상대가. 근데 나이사가 있으면 방금 마격을 굳이 썼을까? 나이사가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야, 참자, 씨.
자연을 위하여,
참자.
예, BGM 좀 키워드릴게. 자, 마격 하나, 박밀 하나 빠졌고, 격돌은 다 빠졌죠. 나이사는 아직 안 나왔고, 난투가 아직 안 나왔어. 실바나스 꺼내지 않을까 슬슬? 이 판 진짜 탈진까지 가겠다고요? 저는 이미 탈진전 생각하면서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데, 저는 이미 탈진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격은 다 뺐어요 일단. 오, 잠깐만, 이번 턴에 할 수 있는 게 없네. 지금 9장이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넘겨봐. 아, 급속이나 써놓을 걸 그랬다. 실수네. 이야, 급속 쓸 수 있었구나. 실수다. 그러네, 쓸 수 있었네. 상대 마격도 없고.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겠?
한 장씩 써볼까? 이 탈진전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드로우는 가능하면 안 보려고 막 그 강박관념이 있었어. 여차하면 동전은 버리자. 근데 동전을 지금 안 버리고 있는 이유가 생명의 나무를 쓴 다음에 동전 정신자극으로 뭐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혹시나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놔두고 있는데, 휘둘 쓸까?
자연의 힘이 자연을 위하여.
이거는 바꿔놓자.
<laughs> 우리 탈진전 에이스. 예, 탈진전 에이스죠.
글쎄, 이제 뭘 할까?
이제 막역 2장 다 빠졌고, 나이사 박밀, 나이사 1장, 박밀 1장, 그 정도겠지? 난투 1장 정도 있을 거고. 별동별로 잡을까? 나이사 1장은 좀 아껴놓고 싶은 게, 그 뭐야, 그거 있잖아, 그거. 박사붐이 아직 안 나왔잖아. 우리는 말로룬으로 계속 카드 세이브하면 되지 않나?
사냥감 도착 완료.
오, 나이사 나왔어.
돌아오.
무기 바꿔들었다. 휘둘러치기 쓰긴 좀 그렇고. 아, 한 턴 기다려보자. 광기 휘둘러치기가 가능하긴 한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이지. 숲수는 아껴야 돼. 숲수는 실바나스 잡아야 돼.
과연 어떻게 할까?
그래, 광기 쓰자.
자연을 위하여.
육성도 써버릴 걸 그랬나? 어차피 우리는 말로룬이 있으니까 드로우 땡겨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서 일해라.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그래, 드로우 한번 땡기자. 말로는 뽑아놨다. 든든해. 상대 왜 그 황금원숭이가 왜 이렇게 안 나오니?
자연을 위하여.
나왔다. 보물지도 나왔다. 이거 바로 나올 것 같아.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이제 내가 이긴 거 아닌가? 그냥 이거랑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어차피 얘는 카드 3장밖에 없어.
카드가 없다.
없잖아 카드. 이 3장으로 뭐 할 건데? <laughs> 3장 구경이나 합시다. 3장으로 뭐 할 거야? 어? 저거 침묵 걸어야겠다. 전 침묵 걸자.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몰라.
이 땅을 지켜야 하오.
헤헤헤헤 헤헤헤헤헤. 휘둘러치기를 어디에 쓸까나? 여기에 쓸까?
자연을 위하여.
아몰랑. 자, 탈진 데미지 들어가고요.
명치치기 시작했어요. 잠깐만. 지금 생나를 지금 쓰기는 좀 그런가?
카드가 거의 없.
어? 야, 이거 쓰면 상대 나갈 것 같은데? 이거는 마지막에 쓰자. 상대 카드 한 장 더 보고 씁시다. 지금 쓰면 상대 나갈 것 같아. 그건 안 돼. 상대 카드 한 장 더 봐. 어? 지금 쓰면 안 돼. 이 빨리 보여줘 이거. 왜 안 치냐고 엉뚱하잖아. 아, 안 치는 게 당연하지. 왜 쳐 그거를.
카드가 없다.
아, 빨리 한 장 마저 보여주세요. 나 지금 나이사도 안 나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데스윙? 야, 데스윙인가? 엉뚱? 왜 이렇게 안 엉뚱해? 왜 이렇게 안 엉뚱하냐? 너무 여유 부렸나?
고대 전쟁의 날이 돌아오리라.
죽이면 되지. 자, 죽이면 되잖아. 죽이면 되고요. 있어봐. 카드 이러면은 이러면 다시 탈진 안 당하잖아. 독성 씨앗을 쓰자. 너무 여유 부렸나 보다.
카드가 없다.
아니 잠깐만, 나는 5데미지고 나는 이것 때문에 탈진 데미지를 안 먹으면서 할 수 있잖아. 야, 아까 내가 되게 거기서 독성을 안 쓴 건 되게 너무 여유 부린 건가? 내가 먼저 죽나? 말로른이 안 죽잖아 이러면은. 그지? 그러네. 내가 너무 여유 부렸구나. 말로른이 안 죽으니까 잠깐만, 2 데미지. 그러면은 3, 4, 5. 나는 이제 그게 있잖아. 그 뭐야.
자연을 위하여.
계산해야 돼. 3, 4, 5에 내가 힐을 하니까 3, 4, 5, 6, 7, 12. 네 턴. 나한테는 4턴이 남았어. 4턴. 상대한테는 몇 턴이 남았냐? 6, 7, 8, 9, 13. 기다려봐. 자, 계산하고 6, 7, 8, 9, 13. 야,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지켜야 하오.
이길 것 같은데? 아니 뭐 그렇게 진지하게 계산하고 있어? 내가 계산해보니까 이길 것 같은데? 이 한 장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연을 위하여.
내 딜이 빠를 것 같은데? 지금 7 데미지 들어갔지? 이게 리노 잭슨이면 모르겠다. 나는 근데 데스윙이 아닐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리노일 수도 있겠다. 지금 4 데미지 들어왔지? 다음 턴에 5 데미지 들어오거든? 내가 빠르지 않나? 봐봐. 내가 빠르잖아. 어이구, 계산을 하고 얘기해. 왜 계산도 안 해보시고. <laughs> 아유, 채팅 칠 시간에 계산을 해봐, 그냥.
우린 부자가 될 거야.
리노다. 잠깐 이러면 또 변수가 생기는데 상대가 8데미지였지. 그리고 나는 다음 턴에 6데미지가 들어와. 즉, 나는 이거를 집어넣어야 돼. 이러면은 탈진 안 돼.
자연을 위하여.
이러면 내가 이기지 않나? 아니, 이기는 거 아니야? 잠깐만 봐봐. 상대 9데미지였지. 다음 턴에 10데미지잖아. 내가 이기는 거 아니냐고.
자연을 위하여.
아니, 계산을 하세요, 계산을. <laughs> 아이, 키보드로 입털 시간에 머리로 계산을 해. 여러분 어깨 위에 있는 그 동그란 거는 장식품이 아니거든요. 헤헤. 히히. 헤헤헤. 이겼다?